인도네시아는 수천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동남아시아 지역의 국가입니다. 최근 급격한 성장을 겪고 있어 많은 나라에서 투자를 하고 있죠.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신남방 정책의 일환으로 인도네시아와 우호를 다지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도네시아에게 오랜 숙원 사업이 있는데요. 바로 전력 사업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수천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각 지역에 전력을 공급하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깊숙한 오지에 사는 원주민들에게는 전기를 구경하는 것조차 힘든 것이 현실이고요. 때문에 인도네시아에서는 과거 전력난을 타개하기 위한 수단으로 석탄 화력 발전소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로 일본의 자본 또는 기업의 주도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당시 인도네시아는 일본의 식민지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일본에 대한 의존도가 극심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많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어렵게 마련한 설비들은 매일 잔고장을 일으키며 정전을 초래했고, 이는 인도네시아에게 고질적인 정전 문제를 낳았죠. 수도 자카르타에서조차 정전이 빈번한 것을 보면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인도네시아에서는 발전기 시장이 발달하였고 수많은 가정집, 심지어 기업에서조차 발전기를 설치하여 자가발전으로 생활을 하고 경제활동을 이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현대 급성장하는 인도네시아 경제 상황에 그야말로 최악의 상성을 낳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의 가정용 전력, 산업용 전력의 수요는 연평균 7.0%씩 성장하여 2020년에는 1년 소비 전력이 2800테라와트시에 이를 전망인데, 그것을 뒷받침해줄 여력이 부족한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인도네시아 발전 설비의 83.5%를 차지하는 석탄 화력 발전소는 앞서 말한 잦은 정전이라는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는 것은 물론이고, 지구온난화에 맞서 친환경 에너지 정책을 펼치는 글로벌 사회의 움직임에 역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환경단체들로부터 가동 반대 시위를 받고 있죠. 때문에 인도네시아 정부에서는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용량을 2020년까지 연평균 12%가량 증가시키는 계획을 추진 중인데요. 이 정책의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1년 전인 2009년 12월 대한민국의 한국중부발전은 인도네시아에서 발전소 수주를 따냈습니다. 인도네시아 북부 수마트라의 까로 지역에 수력발전소를 건설하는 것이었는데요. 당시까지만 해도 석탄화력발전소가 주요 포지션이던 중부발전이 이러한 수주를 따낸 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은 의아한 시선을 보냈습니다. 심지어 이 지역은 인도네시아의 정부에서도 대부분의 사업을 포기하고 돈 냄새를 그렇게 잘 맡는 일본에서도 고개를 절레절레하며 철수한 오지였는데요. 이곳 역시 대부분의 주민들이 자가발전기를 이용하여 최소한의 전력만 사용하며 생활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한국중부발전에서는 인도네시아 수력발전소 시장의 잠재력을 알아보았습니다.
수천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단점이 오히려 수력발전소에게 있어서는 천혜의 지역이나 다름없게 되어 안정적인 수자원 공급을 가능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다른 어떤 친환경 에너지보다도 수력발전만이 인도네시아의 전력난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때문에 한국 중부발전에서는 이 사업에 뛰어들었고 적극적인 중부발전의 의욕에 감동받은 인도네시아 정부에서는 중부발전에게 보증을 서주기까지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전력청 PNL에서 한국 중부발전과 장기전력 판매 계약을 맺은 것인데요. 이건 무려 30년 동안 중부발전이 인도네시아의 전력공사를 담당하게 해준 파격적인 혜택이었습니다. 그리고 7년이 지난 2016년 11월 3일 완푸 수력발전소가 완공되었습니다. 이것은 인근 55만 가구에 45메가와트급 용량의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해내는데 성공한 것인데요. 자가발전기만으로 간신히 삶을 영위해오던 마을은 고질적인 정전 문제에서 벗어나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게 됐죠. 이 발전소에는 한국인 직원이 단 3명뿐이고 나머지 62명의 직원은 모두 현지에서 채용한 것이기 때문에 지역경제 발전을 책임지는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200억 원을 투자하여 1000억 원의 수익성을 창출해내 한국 중부발전에게도 성공적인 사업이 되었죠. 유엔에서는 중부발전에게 매년 24만 톤의 온실가스를 줄이는 효과를 창출해냈다 라는 인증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이후 한국 중부발전과 인도네시아 정부 사이에서는 신뢰가 두텁게 쌓여 인도네시아 정부는 한국 중부발전에게 많은 사업을 맡겼는데요. 수마트라섬 땅가무스군 람풍주에 위치한 2천억 원 규모의 땅가무스 수력발전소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때 인도네시아 전력청에서는 이곳에서 생산해내는 전력을 1kW시당 8.36센트의 가격으로 구매한다는 조건을 걸었는데요. 이것은 당시 인도네시아에서 제시한 가장 높은 구매 단가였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정부가 한국에게 얼마나 파격적인 혜택을 줬는지 알 수 있죠. 2018년부터 가동을 시작한 땅가무스 발전소는 매년 100억 원가량의 안정적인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러한 인도네시아 시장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뒤늦게 저가 정책을 내세우며 진입하려고 시도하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에서는 2019년 북수마트라주의 전력을 공급하는 시보르파 수력발전의 파트너로 또다시 한국 중부발전을 선택하였죠. 인도네시아가 한국 중부발전에게 이토록 큰 신뢰를 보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비교할 수 없는 기술력의 우위도 큰 이유겠지만 그것 말고도 아주 큰 이유가 있습니다. 현지에서 한국인이 보여준 배려와 헌신 때문인데요. 발전소를 건설할 때마다 조금씩 발생하는 원주민들과의 마찰에 대하여 한국인들은 항상 진심으로 그들과 소통하고 문제를 개선해왔습니다.
원주민들의 옥수수 탈곡을 돕고 아이들과 함께 놀며 그들과 친밀감을 쌓는가 하면 보육원 지원, 컴퓨터 교실 운영, 화장실 설치, 학교 교재 지원 및 장학금 지급 등을 하며 물심양면으로 그들의 생활 수준 향상을 도왔죠. 2016년에는 시나붕 화산이 폭발함으로 인해 근처에 있던 송전탑이 녹아버리자 한국 중부발전에서 이것을 새로 짓는 수고까지 했습니다. 또한 땅가무스 지역에서는 그동안 무분별한 산림 개발로 인해 오랜 기간 자연이 훼손되고 있었는데 중부발전 측에서 인근에 거주하는 여성들을 상대로 친환경 커피 재배에 대한 전문 교육을 지원하며 지역의 커피 산업 발전을 위한 노력까지 지속해오고 있죠. 이러한 결과로 인도네시아 중소기업청에서는 한국 중부발전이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한다며 우수상을 시상하기도 했습니다. 단순히 금전적인 득실만을 따지지 않고 함께 상생하는 전략이 두 나라에게 얼마나 큰 신뢰를 쌓아오는 윈윈의 길인지 알 수 있는 사례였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국가체제가 아닌 족장체제를 우리는 토후국이라 부릅니다. 아부다비 토후국, 두바이 토후국, 샤르자 토후국, 아지만 토후국, 우밀쿠아인 토후국, 라스일카이마 토후국, 푸자이라 토후국, 이렇게 7개 토후국으로 이루어진 연방국가가 바로 아랍에미리트입니다. 아랍에미리트 공식 인구는 1000만 명이지만 이 중에서 자국민은 고작 150만 명, 나머지 850만 명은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자국민은 고작 150만 명인데 천연가스 매장량은 세계 7위, 석유 매장량은 세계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축복받은 환경 덕분에 아랍에미리트 국민들의 PPP 기준 1인당 GDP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세계은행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아랍에미리트 국민들의 1인당 GDP는 한때 1억 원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모든 복지 혜택이 무료로 제공되며 아랍에미리트 외 미국이나 독일 등 해외에서 치료를 받아야 할 경우 환자뿐만 아니라 환자의 가족들까지 비행기 티켓, 병원비, 숙박비 등을 모두 제공받고 있습니다. 집을 지을 땅을 무료로 나눠주는 것은 물론이고 상상을 초월하는 양육 지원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부유한 국가 아랍에미리트에게도 큰 고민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UAE의 GDP를 다시 한번 보시면 2005년에는 1인당 GDP가 1억 원을 돌파하며 호황을 누렸지만 석유 가격이 급락한 이후 2019년에는 7만, 지난해에는 6만 달러대까지 추락했습니다. 전기차가 빠른 속도로 상용화되고 있고 유럽을 중심으로 새로운 미국 대통령 바이든까지 친환경 에너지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예고한 상황이라 석유와 천연가스의 미래는 너무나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아랍에미리트뿐만 아니라 석유로 먹고 살고 있는 대부분의 중동 국가들은 천연자원이 아닌 미래 첨단 산업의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 새로운 먹거리를 물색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사우디와 함께 소프트뱅크가 운영하는 비전 펀드를 통해 우버, 위워크, 디디추싱 등 글로벌 공유 경제를 이끄는 대표 기업들의 수십조 원을 투자하기도 했지만 불안정한 수익 구조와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천문학적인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국이 이렇게 암울한 아랍에미리트의 상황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지난 10일 아랍에미리트는 미국, 러시아, 유럽, 인도에 이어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중국보다 하루 먼저 아랍권 최초로 화성 궤도의 탐사 위성을 쏘아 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CNBC는 희망이라는 뜻의 아밀 화성 탐사 위성이 화성 궤도에 진입하는 데 성공했다. 아랍에미리트가 역사를 만들었다. 두바이의 모하메드 빈 라사드 우주센터 지상통제팀이 환호성을 터뜨렸다 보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은 바로 아랍에미리트 국민들이 한국에 고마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12년 전만 하더라도 아랍에미리트는 우주산업 최후진국이었습니다. 이 나라가 과연 우주산업에 관심은 있는지조차 몰랐던 그런 상태였죠. 아랍에미리트의 놀라운 기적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2009년 우주 후진국이었던 아랍에미리트가 한국의 도움을 받아 소형 위성 두바이셋 1호를 쏘아 올리는 데 성공했고, 이후 한국 기업으로부터 배운 기술력을 바탕으로 4일 전 지난 수십 년 동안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은 중국보다 더 먼저 화성 탐사 위성을 궤도에 진입시켰습니다. UAE 탐사선은 화성 궤도를 돌며 대기를 정밀 분석해 세계 최초로 화성 전 지역의 1년간 계절과 날씨 변화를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전 세계 학계가 열광하고 있습니다. UAE 우주청의 정책자문위원을 맡고 있는 이주진 전 항공우주연구원 원장은 현재 UAE는 나라 전체가 기업 스페이스X와 같다 라고 전했습니다. 앨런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가 수차례 실패를 경험한 뒤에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를 뛰어넘은 세계 최고의 로켓 기술을 갖게 되었듯 UAE도 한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발판 삼아 세계 5대 우주산업 강대국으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UAE는 일본처럼 자기 이익만 받아챙긴 뒤에 뒤통수를 치는 그런 국가가 아니죠. 덕분에 한국은 UAE로부터 초대규모 수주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두바이가 진행 중인 혁신 산업은 총 3가지인데요. 모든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의 수주 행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우주시대를 연상시키는 건축물. 이미 두바이는 세계 최대 규모의 쇼핑몰인 두바이몰과 세계 최고층 건물 부르즈 칼리파, 세계 최대 인공섬 팜 주메이라에 이어서 세계 최고급 호텔 부르즈 알 아랍, 세계 최대 실내 스키장 스키 두바이, 세계 최대 화원 두바이 미러클 가든 등 세계 최고 타이틀을 수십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바로 교통, 람보르기니가 경찰차인 나라가 바로 두바이인데요. 2030년까지 두바이는 교통 혁신을 위해 대중교통 25%를 자율주행차로 교체하고 최대 시속 160km까지 주행 가능한 드론 택시를 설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바로 미래를 선도하는 기술과 인프라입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셰이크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 나흐얀 왕세제는 한국은 배울 게 많은 나라다.
UAE로서는 지식 기반으로 발전을 이룩한 한국을 본받아야 한다. 석유가 무한정하지 않기 때문에 UAE도 앞으로는 지식 기반 산업을 육성해야 한다. 한국의 발전 경험을 잘 습득해 미래 국가 발전에 활용하고 기여해 주기를 바란다. 라고 한국을 극찬했고, 압둘라 세이프 알 누아미 주한 UAE 대사는 아랍에미리트에서 한국 기업의 위상은 매우 좋습니다. 품질과 타이밍, 완벽성에서 아주 우수합니다. UAE는 한국 기업과의 협력을 원하며 이들을 다른 우호국들에게도 추천할 것입니다. UAE에게 있어서 에너지, 건설, 제조, 행정, 훈련, 보건 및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 기업과의 협력은 굉장히 즐거운 경험이다. 또한 모든 분야에서 한국 중소기업들이 UAE 기업들과 협력한다면 항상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며 한국 기업들이 UAE에 올 경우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특혜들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두바이가 미래 도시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는 이유는 바로 두바이의 새로운 미래 먹거리 산업이 관광이기 때문이죠. 지난 2016년 두바이 공항 이용객 수는 8,300만 명으로 세계 3위, 방문객 수는 1,500만 명으로 4위입니다. 그의 관광객들이 두바이에서 쓴 돈만 무려 33조 원에 이릅니다. 독보적인 세계 1위죠. 2위를 기록한 런던보다 10조 원 이상 많습니다. 그만큼 두바이의 관광 명소들에서는 관광객들이 지갑을 마음껏 열고 있다는 것이고, 두바이 정부는 이러한 세계 최고의 관광산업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계 최고의 미래 도시를 지어야만 합니다. 한국에 이렇게 대박 선물을 안겨주고 있는 나라는 아랍에미리트뿐만이 아닙니다. 옆나라 사우디는 2035년 완공을 목표로 서울의 절반 크기, 디즈니 월드의 2.5배 규모의 사우디 엔터테인먼트 수도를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키디아 프로젝트라고 불리는데요. 사우디가 총 800조 원을 들여 추진 중인 비전 2030 중 하나입니다. 왕국의 엔터테인먼트 수도를 건설해 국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사우디를 중동 최고의 관광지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스케일의 키디아 프로젝트는 2022년부터 1단계 공사가 시작되는데, 이미 한국의 삼성물산이 사우디 측과 키디아 프로젝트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스포츠 스타디움과 수영장 등을 건설하는 사업에 참여한다는 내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 관계자는 이번 양해각서를 통해 우선 삼성물산 건설 부문이 스포츠 스타디움과 수영장 등을 건설하는 사업에 참여하고 삼성중공업과 삼성엔지니어링 등이 설계 조달 시공 능력을 보유한 삼성건설 부문 핵심 계열사들과 대규모 협력 사업도 가능할 전망이다 전했습니다. 여기에 카타르도 중동 최초의 월드컵인 2022 카타르 월드컵 개최를 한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2022 월드컵의 랜드마크가 될 루사일 플라자 타워도 한국 기업이 짓고 있고 한국의 보안 설비 시스템 등 최첨단 인프라 시스템까지 중동 최고의 부자국들이 모두 한국과 손을 잡고 4차 산업혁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